오늘은 신명기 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삶에 대해 고찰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크리스찬으로서 지난 한 주간, 그 지난 한 주간도 거룩하게 사셨나요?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거룩하게 살았다라고 했을 때에 이 거룩하다라는 그 의미에 대해서 여전히 궁금할 것입니다. 도대체 거룩한 삶이란 무엇일까? 내가 학교에서 또한 이 가정에서 거룩하게 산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우리는 고민을 하면 좋고요. 또 고민 또 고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입니다. 이 이야기의 처음 시작은 바로 하나님의 선택하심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칠 장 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민이라고 부르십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성민은 구별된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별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구별하셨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이스라엘은 거룩한 백성이라는 의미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또 육 절 말씀 하반절을 보게 되면 자기 기업의 백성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의 히브리어 원어를 보게 되면 스굴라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집니다. 이 단어는 소유물 중에 특별한 소유, 보배로운 소유를 가리킬 때 보통 사용하는 단어인데 이 원어의 뜻을 살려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의하면 특별한 소유로 하나님이 삼으셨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는 이미 시내산 언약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하나님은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이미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은 백성이고 지금 이 신명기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어떠한 존재인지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정체성에 관하여서 계속 반복하여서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하나님께 있어서 이스라엘은 어떠한 존재이냐? 바로 구별된 백성이고 거룩한 백성이고 특별한 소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느냐? 바로 구별해 주신 하나님으로부터 자신들의 정체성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구별되고 이들이 거룩하고 이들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제외하고서 결코 자신들의 존재를 설명할 수 없는 민족이었습니다. 이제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명령을 하십니다. 길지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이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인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떠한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이러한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게 됩니다. 이 명령은 이제 곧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정복 전쟁에 참여하는 이 출애굽 이 세대 백성들이 이 정복 전쟁 가운데 반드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구분하여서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미 이 부분을 큐티를 하면서 살펴보았지만 다시 한번 이 명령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라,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마라, 혼인도 하지 마라, 그들의 문화와 종교를 다 부셔라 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이 명령들은 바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하고 수행해야 할 가장 기본적인 내용의 명령이었습니다. 이 명령은 기본적으로 가나안 사람을 죽이는 일부터 시작해서 그들과 어떠한 타협도 결합도 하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또한 가나안 땅에 있는 특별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진멸해야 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진멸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헤렘이라는 단어인데, 하나님께서 사람이든 물건이든 그 어떤 것에 대해서 진멸을 명하시게 되면은 그 진멸의 대상이 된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가증스러운 것으로 규정되어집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 진멸의 대상에 대해서는 결코 자비를 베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그것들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그 죄가 차고도 넘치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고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타협하지도 말고 혼인하지도 말고 그들의 문화와 종교마저도 파괴할 것을 명령하시게 됩니다. 성민이라고 불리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과는 정반대로 가나안 족속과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진멸이 선포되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가증스러운 죄로 똘똘 뭉쳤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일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러한 명령을 하신 이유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 장 십팔 절 말씀에서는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라. 오늘 본문 사 절에서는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실패할 것을 염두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명령을 주셨다는 거예요. 다만 이스라엘이 실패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무능하시기 때문이 아니고 또한 하나님이 언약에 소홀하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어진 명령을 잘 수행하지 않음으로써 가나안에 있던 이방 종교와 그들의 문화, 그들의 죄악에 물들어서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될까봐 거룩한 백성으로 거룩한 전쟁으로 나아가고 있지만 그들의 죄악에 물들어서 결국 하나님을 떠나 이 전쟁에 실패하게 될 것을 염두에서 하나님이 진멸을 명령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가나안 정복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을 진멸하는 전쟁인데 바로 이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주어졌으며 동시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 명령이 주어졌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구별하신 백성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공과 이 실패는 단순히 이스라엘의 성공과 실패로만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만약 정말 실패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워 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이스라엘에게 거룩한 삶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하면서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결코 그들의 생각과 판단이 하나님의 명령을 앞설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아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가장 좋은 명령을 주셨습니다. 진멸하는 것은 다름 아닌 가장 좋은 명령과도 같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명령을 수행하는 것만이 이스라엘의 거룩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성민답게 거룩하고 구별되고 특별한 소유물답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 그것이 거룩한 삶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이 거룩한 삶이라는 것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거룩한 삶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은 결코 내가 선택을 해서 믿은 것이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요. 나는 죄로 가득한 죄인의 인생을 살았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저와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예수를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이고 거룩한 백성이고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물이 된 이스라엘과 같은 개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러한 우리가 오늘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는 오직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그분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인생은 결코 저 세상과 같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없는 세상과 예수님 있는 인생은 반드시 구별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만일 세상에서 주장하는 것에 진리가 없다면, 예수님의 사랑이 없다면, 복음이 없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들과 달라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을 붙잡고 복음으로 살아내는 인생이야말로 거룩한 삶입니다. 그러나 이 거룩한 삶은 내가 원한다고 해서, 내가 결단한다고 해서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삶도 아닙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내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되는 그 순간에 동시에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성령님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그의 능력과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붙잡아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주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구해야 하는데, 이 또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간구해야 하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는 이번 한 주간도 이 세상 가운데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로서 혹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려고 하면은 때로는 세상과 충돌할 때가 반드시 발생하게 됩니다. 세상이 말하는 것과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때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처럼 실패한 것처럼 이번 한 주간도 당연히 세상의 유혹 앞에 넘어지면서 또 한 번의 실패한 인생을 살아가시겠습니까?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합시다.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과 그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서 세상과는 반드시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언제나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서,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특별한 소유물로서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귀한 한 주간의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